안녕하세요. 카플랫폼입니다. 현대자동차의 순수 전기차 디 올 뉴 코나 일렉트릭이 2021년 4월 단종되었다가 2년 만에 2세대 신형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7일 현대차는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The All New 코나 일렉트릭 digital world premiere를 공개하였습니다. 영상 인트로에서 현대차는 코나 EV를 전동화 대중화를 위한 차로 정의하였습니다. 현대차가 아이오닉5, 아이오닉6가 아닌 코나 EV를 전동화, 대중화의 주자로 정의한 것은 소비자들에게 익숙한 기존 내연기관 코나의 아이덴티티를 전기차를 통해 구현해 나가겠다는 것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기존 내연기관 모델로 시작해 전기차로 넘어온 만큼 기존 코나에 익숙한 소비자들이 자연스럽게 전기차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실제로 이번 신형 코나는 현대차가 처음 디자인 구상 단계부터 EV 모델을 디자인한 후에 내연기관 디자인이 파생된 것으로 2세대 코나는 시작부터 전기차 모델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덕분에 코나는 powertrain이 화려합니다. 가솔린, 하이브리드, 고성능 N, 전기차 4가지로 출시되며 선택의 폭을 넓히고 전기차 전환의 탄력을 붙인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를 사용하지 않아 생산 범용성이 넓어져 자동차 생산에 있어 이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코나 일렉트릭은 64.8kWh 배터리와 150kW 모터를 장착하였습니다. 국내 산업부 인증 기준으로 동급 최대 수준인 410km 이상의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예상됩니다. 전기차의 특화된 기능과 소비자 전기차 옵션으로 선호하는 실내외 V2L과 고전압 PTC 히터를 적용하여 현대 전기차에 대한 호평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현대차는 다가오는 2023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코나 일렉트릭을 전시하여 고객의 앞에 선보일 예정입니다.